그걸 또 착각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이 방송을 보고 저한테 그런 질문을 하시길래 큰일 난다고.
네. 네, 네, 네. 네. 구역 면적 순위 오 순위부터 한번 갈까요?
으로 넘.
아, 청파네요.
네, 사업부지가 넓은 순서로는 용산 청파.
네. 이 구역인데 저희가 조합원 수가 엄청 많았어요.
예. 용산 청파가 네, 천오백 명이고 스물한 개 구역 중에서 열아홉 번째로 많습니다.
천오백 명가량으로 제가 기억이 되는데. 네. 네. 아, 조합원 수가요?
예, 예.
아,
서계동 소아아동병원 인근이고요.
그렇죠.
조합원 수로는 거의 끝에 가장 많은 구역에 해당하고요.
네. 아, 아. 네.
사업부지로서는 전체 중에서 다섯 번째로 큰.
근데 추가 부담을 많이 해야 될 수도 있겠네요.
예, 이미 그 한 십여 년 전에 한번 저기는 바람이 불어서 뉴타운 뭐 그럴 때 바람이 불어서 이미 그때 쪼개기가 돼 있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제 조합원 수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근데 용산은 저희가 용산 철도 정비창 거기가 이제 개발이 되고, 청파 이 구역이, 어, 또 이렇게 시-, 신통기획으로 해서 또 새로운 주거환경 단지로 개선이 되고 하면은 영향은 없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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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영향이 당연히 있죠. 그 지역은 워낙 지금 손댈 만한 소재들이 많아서요.
네. 용산 청파 이 구역은 단순히 조합원 수가 많다라고 해서 이거를 제껴놓거나 또, 어, 용산 안에 들어있다라고 해서 이걸 무조건, 어, 여기에 내 집 마련을 해야 된다 이런 것보다는 어, 복합적으로 우리가 고려해 볼 필요는 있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지역입니다.
네. 네. 음, 네. 네. 그렇죠.
네.
지역적으로는 입지, 위치적으로는 아마 가보시면 좋으실 거예요.
부동산의 특징 중에 하나가 이 입지죠.
네. 네.
입지가 굉장히 이제, 어, 중요한데 이 부동성이라는 게, 어, 바꿀 수 없다라는 거죠. 예, 예.
그렇죠.
어느 지역, 이 용산이라는 이 특화된 요 지역과, 어, 요, 여기 똑같은 지역을 만들어낼 수 없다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 부동성 때문에 청파를 주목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갔다가 가격이 너무 비싸니까 아이쿠 하는 거죠.
그렇죠. 네.
네 번째 한번 가볼까요?
네. 네 번째, 사업부지가 넓은 순서입니다.
아, 네.
네, 종로 창신동. 지난 시간에 제일 먼저 설명했던 창신동, 숭인동, 동묘 쪽이죠.
창신동. 네. 네, 저희가 네, 팔만 사천 제곱미터네요.
네.
저기 몇 평 정도 됩니까?
창신동하고 숭인동이 자, 이만 오천오백 평 정도 되고요. 토지 소유자 칠백십일 명.
네, 네. 네, 절반이네요. 토지 소유자 감안하면은, 그쵸?
예. 네. 한 열네 번째로 토지 소유자가 많고요.
네, 네, 네,
일 인당 한 삼십육 평 정도 갖고 있는 평균 지역입니다.
네.
종로 창신동.
예.
저기도 주거 환경이 바뀌면은, 어, 창신역, 역세권 바로 붙어 있는 데죠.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어, 저기도 면적은 큰 지역, 중간 정도 되는 지역으로 보면 될 것 같네요.
네. 그렇죠. 네.
세 번째 면적 넓은 데는 어딥니까? 아, 송파 마천이네요.
자, 방금 얘기했던 송파 마천 오 구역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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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송파 마천 오 구역 십만 제곱미터 정도 되죠.
네, 그럼 한 삼만 평 되나요?
예, 삼만 이천 평 정도 되고요.
네, 네.
토지 소유자가 좀 많은 편에 속합니다. 한 천백 명 정도, 예, 되고요.
아유, 꽤 되네요. 네, 네.
예, 열여덟 번째로 많고요.
아, 저희가 청파 다음이네요.
예. 네.
용산 청파 다음에.
맞습니다.
네, 두 번째 한번 갈까요? 네. 저기는 어딥니까?
자, 양천 신월 칠 동 일 구역입니다.
아, 저기 면적 엄청 크네요.
예, 면적이 삼만 오천 평.
네. 근데 저기는 대중교통의 사각지대죠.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면적이 크다고 저기를 선택하기는 부담스러운 지역이죠.
네. 그렇죠. 네.
네, 부담스러운 지역이죠. 자, 일 등은 어딜까요?
일 등 어딜까요? 아, 네.
아, 상계오동.
노원 삼 개 오 동은 지난 시간에도 박사님께서 좀 강조를 하셨죠.
네. 여기, 여기가 어느 정도 됩니까, 면적이?
오만 팔천 평.
오만 팔천 평.
네, 조합원 수가 좀 많은 편입니다.
아, 조합원 수는?
천구백칠십이 명이라서 스무 번째로 많아요.
아,
많기는 많습니다.
조합원 수가 많습니까?
예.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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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는 이제 입지나 주변 이제 기반 시설이나, 아, 또 이런 자연환경이 괜찮아서 지난 시간에 조금 긍정적으로 좀 길게 설명을 드렸었죠.
네, 네.
박사님께서. 네.
그렇습니까? 그러면 이제 구역 면적 봤으니까, 그럼 조합원 면적 순위 오를 볼까요?
네. 그러시죠. 보시죠.
네, 일 인당 구역 면적 순위네요.
네.
네,
일 인당 구역면적 순위 오 위.
오 위, 오 위.
네. 종로 창신동 나왔습니다.
아, 여기는 이제 작다 이거죠. 투자 가치가 있는 거죠. 조합원 수 대비하면은.
네.
네.
일 인당 구역 면적이니까요.
네. 근데 저거 보고 투자해도 되느냐라는 거죠. 내 집 마련해도 되느냐.
그렇죠. 아니죠.
그거는 아니다라는 거죠.
네.
네.
예. 괜히 비용만 많이 들어갈 수 있죠.
자, 네 번째. 와.
네. 천호 에이 이 구역.
이제 아까 저기 천호 에이 일 다시 이 구역 얘기했었죠.
일 다시 이 구역입니다. 네. 네. 방금 전에 맞습니다.
풍납토성 관련해서 얘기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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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런데 일 인당 면적 감안하면은 어, 되게 작네요. 아니, 되게, 예, 투자 가치가 있네요.
네. 삼십칠 평.
삼십칠 평이면, 어우, 예, 좋네요.
네. 삼십칠 평, 일 인당 면적 삼십칠 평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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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지지분이 많다는 거죠.
네.
네.
자, 세 번째.
세 번째,
짜자잔, 세 번째. 세 번째.
서대문, 서대문 홍은동입니다.
아, 포방터 시장 있는데, 네, 돈가스.
홍은동. 네, 포방터. 네, 돈가스 하면서 지난 시간에 얘기했습니다.
네, 저기도 특징은 뭐예요?
포방터.
교통의 사각지대죠.
네, 전통의 옛날 동네인데, 아, 예.
아, 네. 뭐 시골에 큰 땅 있으면 뭐합니까? 서울에 한 평이 중요하죠.
아, 물론입니다만, 저기도 서울입니다.
네.
자, 두 번째. 네, 일 인당 구역면적 두 번째입니다. 이 위, 성북 하월곡동 칠십칠 다시 일 일대.
네, 네.
네. 하월곡동도 박사님께서 조금, 예, 긍정적으로, 예, 얘기하셨습니다.
아, 저기, 네, 네, 네.
미아 사거리.
미아 사거리인데요.
예.
중요한 거는 저기에 동북선이 어, 지나간다는 거죠. 미아 사거리가 환승이 된다라는 거죠.
그렇죠. 네. 네.
그 다음에 저기는 초, 중, 고가 다 붙어 있어요.
네. 꽤 괜찮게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은 저 구역에서 미아 사거리역까지 가려면은 십 분에서 십일 분 정도 걸리는데, 자, 이제 여기로 가면은, 어, 동북선이 개통이 되면은 이천이십육 년 개통입니다.
네. 평지고요. 네. 역세권입니다. 네. <laughs> 네. 네.
어, 공사 착공했고요.
네.
어, 개통이 되면은 약 삼 분 거리, 예, 삼 분 거리에 소재하게 됩니다.
네. 네.
그래서 되게 좋아지는 지역인데, 거기에다가 교육 환경도 좋고요.
네. 네.
또 뭣도 좋아요? 교통환경도 개선되고요.
네, 네. 교통환경 좋고요.
일 인당 면적도 크고요.
네.
대단지고요.
네.
다 좋은 거죠.
자연환경도 있습니다.
자, 자연환경 너무 좋아요.
공원도 있고요. 저 언덕 하나 넘어가면은 옛날 드림랜드.
네, 네. 어, 그렇죠.
네.
드림랜드 가보셨어요?
옛날 드림랜드 가봤죠.
아, 네, 네, 네.
거기서 이제 미팅도 해보고.
자, 그러면 일 번은 뭔가요? 일 번.
자, 일 번, 대망 일 번.
자, 일 번.
예상하셨을 거예요. 지난 시간 보셨어요. 자, 마장동.
아, 마장동, 마장동.
예, 예. 마장동 그림이 아마 박사님이 그린 것 중에 제일 이상한 그림이었을 거예요.
네. 네, 그게 조금, 예, 어, 형, 형이상학적으로.
예, 예. 구역 그림이. 그렇죠.
네, 그렇게 그린다고 그렸는데, 안 맞아.
네. 네.
<laughs> 서울시하고 그린 거하고.
아, 근데 이제 사업 면적 자체가 좀 작습니다.
네, 좀 작죠?
예, 예, 한 오천육백 평 정도 되는데,
전체 면적이 작죠? 아, 그러면 나홀로 아파트.
거의, 예. 근데 토지 소유자가 당연히 그래서 좀 작아요.
네, 한 두, 네, 두 동 정도.
예. 그래서 면적도 한 사십 평, 사십이 평 정도, 일 인당 면적이 사십이 평 정도 갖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일 인당 조합원들이 가장 면적을 많이 갖고 있는 일 등을 했는데요.
평당. 네, 네.
박사님, 질문이 있습니다.
네, 어떤 질문입니까?
여기가 지금 보면은 이제 대지로 하면은 뭐 아무리 못해도 뭐 평당 사, 오천 원 줘야 될 텐데, 그러면 이제 투자 가격이 만만치 않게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네. 만만치 않죠.
예.
네, 네.
삼십 평, 지금 상위 일 인당 조합원 면적 상위 탑랭커대만 봐도 한 삼십오 평에서 사십 평 사이인데, 평균 삼십 평만 잡아도 오천이면 십오억입니다.
네, 네. 어, 근데 이제 지분이, 네, 그렇게 지분이 이제 평균으로 따지면 그런데, 조그만 것도 있을 수 있고, 한 이백 평, 삼백 평 가지고 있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네, 우리가 이제 또 가면은 발품을 팔다 보면은 나에 맞는, 내 몸에 맞는 내 돈을 가지고서 살 수 있는 주택들이 있지 않을까.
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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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음, 네. 네. 네.
네, 그렇게 보여지고요.
실거주를, 실거주를 수반해야 됩니다.
실거주 해야 되죠.
예, 그냥 새 걸 사는 것도 아니고 기존에 양도 가능한 지분을 인수해야 된다는 조건.
예. 네, 네, 네. 그렇죠. 네,
예, 그걸 또 착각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이 방송을 보고 저한테 그런 질문을 하시길래 큰일 난다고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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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 감안 잘 해서 들어가셔야 됩니다.
예, 예. 네.
네.
제가 뭐 어디를 뭐 이렇게 얘기한다기보다도요, 새로 지하철역이 개통될 예정에 있는, 착공돼서 지금 공사가 돼 있는 지역, 제가 두 개 지역 정도 얘기를 했죠.
네. 네. 뭐 제 기억으로는 뭐 시- 신림하고 하월곡 정도가 기억이 나네요.
네, 네, 네. 하월곡, 네, 네, 그 지역을, 에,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고요.
지하철 얘기하셨던 게, 네. 네.
상계 지역은 어, 그렇죠.
아, 그렇죠. 상계도 원래 뚫려 있죠, 거기는.
거기 상계역이 있고 동북선이 상계역에서 또 환승을 하게 됩니다.
네. 네.
거기가 출발점이 됩니다.
네, 네. 네.
거기, 아, 거기가 종점이 됩니다. 왕십리에서 출발해서 상계역까지 가는 게, 그래서 이제, 어, 그 지역들을 조금, 어, 보시면은, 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네네. 음. 네.
그 다음에 스몰 사이즈 단지라 하더라도 아주 역세권, 일자리, 어, 직주 근접에 위치해 있는 이런 지역, 당산동 지역 우리가 본 게 있죠.
네. 음, 네. 네, 당산동 삼성아파트 아래쪽이죠.
그런, 네, 그런 지역들은 우리가, 어, 눈여겨볼 필요가 있는 지역들로 보입니다.
네. 네.
네.
여기까지.